자, 다음의 그래프가 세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, 자, A와 B와 자, C의 값을 계산하라고. 자, 해봅시다. 자, 이차함수 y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것이다 라고 돼 있지. 쌤 아까 얘기했잖아. 평행이동했다는 거는 무조건 A가 같아야 된다고 했지. 자, 다시 평행이동했다는 거는 어떤 그래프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식이 있다면 평행이동하면 이 A가 무조건 똑같아야 된다는 거야. 평행이동하면 알았지? 따라서 이 이차함수의 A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? 일단 삼이지, 삼. 그래서 얘도 삼이라고 써줄게, 이렇게. 자, 여기까지는 알 수 있어. 그지? 자, 그 다음에 가는 이제 지울게. 자, 나 최소값은 이라고 했지. 얘들아, 최소값은 어디에서 갖는다고 했어? 최소값은 꼭지점이지. 그리고 최소값은 꼭지점의 y값이라는 거야. 그럼 이 그래프 꼭지점의 y값이 이라는 거지. 그럼 이 그래프식 어떻게 쓰더라? 자, y는 자, a가 삼이었지? 자, 삼에 가로 열고 x는 모르니까 x 빼기 p의 제곱, 그 다음에 y값이 더하기 이다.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나는 이용해서 다만 이용하면 돼. 이 그래프가 어딜 지난다? 영 콤마 오를 지난다. 넣으시면 되지. 자, x 자리에 영을 넣고 y 자리에 오를 넣으라는 거지. 됐죠? 따라서 이거는 오는 자, 삼 곱하기 영 빼기 p는 그냥 빼기 p죠? 빼기 p를 두 번 곱하면 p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지. 그지? 자, 이 넘어가자. 그러면 삼은 자, 삼 피 제곱이고, 따라서 p제곱은 일이고, 그럼 p는 얼마야? p는 그냥 일이 아니야. 풀마 루트 일인가 루트 일은 그냥 일과 같죠. 그래서 p는 풀마 일이야. 자, 그런데 자, 봐봐. 자, 꼭지점이 몇 사분면에 있다고 했어? 꼭지점이 일 사분면에 있단 말은 일 사분면에 x값은 양수지. 일 사분면은 x는 풀풀, 일 사분 풀풀, x도 양수, y도 양수잖아. 그래서 여기서 p는 뭐만 되는 거야? 일만 된다는 거야. 지금, 지금 다 해서 그 꼭지점 x값이 일이니까 결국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주면 끝나죠. 그죠? 답이 그래서 요 식이 답 되는 거지.